목구. 오대나 내린다는 크나큰 집 다 찌그러진 들치고방 어득시근한 구석에서 쌀독과 말쿠지와 숫돌과 신뚝과 그리고 옛적과 또 열두 대성님과 친안이 살으면서 한 해에 몇 번 매연 지난 먼 조상들의 최방등 제사에는 컴컴한 고방구석을 나와서 대멀머리에 외앗 맹건을 지르터 맨 늙은 재관의 손에 정갈히 몸을 씻고 교우 위에 모신 신주 앞에 환한 촛불 밑에 피나무 소담한 재상 위에 떡보탕 식혜 산적 나물지짐 반봉 과일들을 공손하니 받들고 먼 후손들의 공경스러운 절과 잔을 굽어보고 또 애끓는 통곡과 축을 귀회하고 그리고 한문 뒤에는 흠향 우는 구신들과 호호히 접히는 것. 구신과 사람과 넋과 목숨과 있는 것과 없는 것과 한 줌 흙과 한 점 살과 먼 옛조상과 먼 후자손의 거룩한 아득한 슬픔을 담는 것. 내 손자의 손자와 손자와 나와 할아버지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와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와 수원 백씨 정주 백촌에 힘세고 꿋꿋하나 어질고 정 많은 호랑이 같은 곰 같은 소 같은 피에 비 같은 밤, 같은 달, 같은 슬픔을 담는 것. 아, 슬픔을 담는 것.